안녕하세요, 참바다 정세현입니다. 오늘은 예, 말도에서 두 분을 모시고 낚시를 시작했고요. 제가 낚시하는 것이 아니라 두 분이서 낚시하는 걸 영상을 찍었습니다. 두 분이서 오늘 어떻게 낚시를 했고 어떠한 패턴이고 어떠한 컬러랑 이제 어떠한 용품으로 낚시했는지 오늘은 그걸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총 한 네 마리로 마감을 하게 했고요.
그 뭐 제가 제, 제 생각이 이제 그냥 개인 생각인데요. 유선배를 타잖아요. 한 이십 년이나 한정돼 있는 어군에서 노나 먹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
음. 그래서 유튜브를 보면 어떻게 보면 참돔이 이렇게 schooling 돼 있는 자리 있잖아요.
네.
그는 열 명이 들어가면 열 명이 다 물어. 근데 참돔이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조금씩 한 두세 마리씩 군집군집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니까 열심히 하는 것밖에 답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바늘을 큰, 크게 하거나 뭐, 뭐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정말 입질이 왔을 때, 바이트가 왔을 때 그거 놓치지 말라고.
드래그은 사장님 스타일이 좀 어떠세요?
여기 혹시 삼자가 많다 그랬잖아요. 삼자 정도로 맞춰놓고 자, 이대로 가자. 원래는 사자 정도, 이 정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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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한 거 아니에요. 일단 사자가 돼야 차, 드랙을 차게끔 해놓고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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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네, 왔어, 왔어.
한 분 히트.
아,
내가 그랬잖아. 아니 사이즈가 이게 아니라 우리가 세 분이 타면, 선수들이 타면 고기를 빨리 찾아요. 왜 그러냐. 그리고 어떠한 입질이 오면 우리한테 말을 해주면 패턴을 찾아야지. 이제 빠르게 하든 늦게 하든. 입, 아 맞다, 뜰채. 어, 내가 떼줄게. 첫 고기니까. 첫 고기 올라옵니다.
작아요. 작아요.
아니 작아, 작은 게 문제가 잘 들어요.
나이스.
나이스. 저 바늘만 찍어주세요.
네.
삼자다. 아니, 삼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잡았다는 게 의미잖아. 리트리브로. 몇 그램 쓰세요?
팔십 납이요.
팔십 납이요?
아, 턴스를 쓰면 무조건 걸리기 때문에.
아니, 여긴 텅스텐 유리예요. 예. 그리고 리트리브는 여기 잘 안 걸려요. 오늘 내가 납쓰라고 할 때만 납쓰세요.
아니,
오이씨. 왔다 갔다. 입질 왔어 갔다 갔어요. 저속입니다.
그죠.
예.
하다가
이거 주, 이거 트리플 빔 드려볼까요?
아니요.
네.
아직 테스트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오, 왔습니다. 히트! 어, 어떻게 입질이 오셨어요?
바닥에서 한 다섯, 여섯 줄 정도 약간 빠른 리트리브로 대시 없이 그냥 한 번에
예, 여기는 말도 여등입니다.
사이즈는 삼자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두 마리째 배에서 올리고 있습니다. 어, 잘 박힌 거 보시고요. 아, 이쁜 참돔입니다. 히트! 히트! 형님은 어떻게 패턴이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한꺼번에 확 물어봤어요.
아, 기가 막힙니다. 어, 참바다만 못 잡고 있습니다. 어떤 거 사용하셨어요?
트리플 빔 분홍색 사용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예, 이쁜 참 올라옵니다. 예. 오! 절대 뜰채질은 하셔야 됩니다.
사장님 배 이름이 뭔가요?
참바다호 보트. 우리 맛집이라고 하잖아요. 오 초 옆으로 하나 지나갈 수 있어요. 조심하셔요.
종호 형님 그 닉네임이 뭐죠? 이태종호 베스트.
고, 고, 어, 바닥에, 바닥에 어군 좋아요. 바닥에 어군, 바닥 어군. 그리고 형님 올릴 때 있잖아요. 고기를 잘 보면 바늘이 어디 잘 박혔나 보고 올리는 거예요. 바늘이 하나 박혔다. 뜰채질. 두 개 박혔다. 드롭봉. 이는구요.
사저기요.
아, 타자하게. 그냥 풀어갑니다 하면 되지. 세 마리 입중. 배들이 없어요. 꼭 해줘요. 이상한 데 데리고 왔다 그래요. 그게 제일 재밌더라. 배들 없는 곳에 잡는다고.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유튜브를 촬영에 협조를 해주셔서. <laughs>
뚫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까지 다 보여줬네.
아니, 괜찮아요. 고기 다 먹은 거예요.
이게 원래 목줄이 들어오면 잡은 거라면서요.
응.
그게, 그게 국제 룰이래요.
입질! 히트!
죄송합니다.
잡으랍니다. 찍지 않겠습니다.
이게 뭐야?
어, 쭈꾸미, 쭈꾸미?
어, 이거.
좋은 배는 스트러트를 안 잡고 그대로 흘린 배가 제일 좋아요. 어차피 어떻게 보면 시동 끄고 그대로 흘러가, 라인이 밑으로 내려가든 어떻게 하든 그대로 흘러가는 배가 제일 좋아요.
왜요?
참돔한테 경계심이 없잖아.
아, 선생님 헤드 컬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타니까 내가 미치겠다는 거야 지금. 나. 몰라. 헤드?
예, 헤드, 헤드요.
헤드는 상관없어. 헤드는 무게만 따지는 거야.
무게만. 저는 무도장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그 헤드는 무게가, 무게를 의미하는 거고, 그 컬리에서 어떻게 해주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여긴 아까 거기 아니에요. 옆에예요. 아까 처음 했던 자리가 어떻게 보면 내가 즐겨 들어갔던 자리. 항상 거기 들어가면 어쩐 날은 이십 마리, 삼십 마리도 뺄 수 있어요. 근데 운이 좋은 날은 오 자, 육 자가 들어가 있고 어떤 날은 삼 자만 들어가 있어.
오, 기운이 좋은 자리네요.
그러니까 항상 다니다가 보면 그런 자리가 하나씩 나와.
뭐 뭐냐.
낚싯배지 뭐예요. 아. 봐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제일 그 뭐야, 고기보다 중요한 게 뭐냐라 라인이 이쁘게 가야 돼. 배 흘러가는 게. 그게 먼저가 돼야 된다는 거 전제예요. 이따 이거 보면 내 고기 잡는 자리는 한 줄로 한 줄로 그어놔요. 내가 고기를 그래도 거기 가면 그물대에 들어가면 잡았다. 계속 몇 마리씩은 잡았다. 그런 자리들은 줄을 그어놔.
그래서 타이라바 아닌가?
혹시 멀리 연날리기 하는 이유 중에 하나 그런 게 있는 건가요?
음.
배에서 멀리 떨어지고.
어, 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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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신.
나이스!
근데 잡어! 잡아 한 마리 올라옵니다. 연날리기 뭐요?
한 것도 배에서 좀 멀리 그건 아니에요.
아니야. 나, 날리니까 바람 때문에.
아,
오메 맹퉁이네.
메뚜기다.
아, 이 맹퉁이가 꼭, 꼭 그거 같이 와. 열 바퀴에서. 어우, 고마워라.
우와, 이러면 안 돼.
오, 고마워라. 맹퉁이 이빨 날카로워요. 맹퉁이가 열두 바퀴에서 열다섯 바퀴씩 때려요. 활성도 좋은 날에는 따라와. 한 열, 열 마리가.
나이스!
어, 진, 참돔? 어휴. 참돔 아니면 때려버릴 거고 싶습니다. 참돔이면 뭐예요?
참돔인 것 같습니다.
맹퉁이면 <laughs> 안 됩니다. 자, 입에서 네 마리째입니다. 맹퉁이 같은데.
참돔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늘 얘, 얘가 잘 무네.
지금 웜 타입의 반응이 좋은 거죠?
그냥 그런 것 같아. 나도 웜타이로 갈래.
웜이
<laughs> 나는 빼고 올라갈 하나밖에 없네, 빨간색은. 형이 빨간색 몇 개만 좀 봐요. 헤드링.
웜과 실리콘 타입을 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것 때문에 그냥 볼륨이야, 볼륨.
볼륨
파장이, 파장이 크잖아. 스커트는 따라올 수 없는 파장이야.
재질이 주는 파동 말씀하시는 거죠?
색상은 있는데, 파동이야, 파동.
일단 나카이 시리즈가 갖고 있는 파동은 그럼 하나라는 거잖아요.
응.
그 같은 제품인 경우.
응.
그러면 이 시점에서 저는 다른 파동의 채비를
어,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써봐야 되는데, 자칼에 비장의 무기 지는 걸 수는 없고.
아, 써. 다 써, 다 써. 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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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혹시 유선배하고 막 싸우신 적도 있어요?
요거 먼저구만, 어제.
어제?
아니, 저번 이십오 일. 그래서 두 사람 거 비용해야 늦지. 이것도 무조건 파츠에 끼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 바늘하고 어떻게 하면 동조가 잘 될지도 생각도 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triple B 사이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바늘 사이로 이 웜들이.
네.
그래야 동조가 돼야지만 자연스러운 거지. 따로 놀아버리면 그러니까 파츠라는 의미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가만히 올라갈게요. 가만요. 뭐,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다, 인생이. 경일아, 경일아, 빨리 넘어와, 빨리 넘어와 봐요. 빨리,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어와 봐. 빨리 넘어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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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봐봐.
왜요?
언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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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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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아, 이거요?
어, 어.
저쪽에? 우와.
잠깐만, 잠깐만.
엄청 많은데요?
몰라, 몰라. 내려봐야지 알아. 잠깐만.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네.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고기 입질은 다 여기까, 여기 구간에서만 물어요.
네.
입질이 여기서만 와.
네.
지금 썰물에는. 그러면, 이리 와봐.
네.
이게 여등이에요, 이게 여.
네.
이게 여라고 생각하면 이 중간까지 해서 입질을 받는 거야.
네.
이건 어군이고, 예, 올라가는 쪽에서 온다고.
비탈. 에?
이건 고기인지 참돔인지 몰라. 내려, 내려보세요.
엄청 많은데요?
우선은 이거, 이게, 이게 어군이고, 이게 어군이고, 얘는 몰라요.
쫙 깔렸네. 우와.
얘는 맞아요. 나 좀 도와줘. 뭐, 기록하시려고?
아니요, 아니요. 댓글 다는 거죠.
<laughs> 댓글은 나중에 달고 좀 고기 좀, 고기 좀 잡아줘.
예. 제가 오전치를 해서 이 평균 넘으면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 나는 방생해.
평균을 넘으면.
그러면 방생해. <laughs> 왜 그러냐면요, 이제 한 삼십 분만 하면 참돔 안 물어요.
네. 왜요?
어? 물이 쓰니까.
물이 안 가세요? 아, 한 두 번 더?
참돔은 딱 무는 시간이 있어요.
피딩.
아니요.
예.
딱 자기가 먹는 시간이 있다고.
본인 개인마다요? 아니면?
그 물때
아.
그 시간에는 열심히 해야 되고.
아, 개그하는 것 같아.
<laughs> 아, 반장님, 아.
와.
그냥 물이 죽으면 참돔 입질이 이제 안 해요. 이제 낱마리 참돔을 잡는 시간에 그때 그 댓글 달아도 되잖아요. <laughs>
너랑 나는 시간에 지렁이 달고 바닥을 긁죠 뭐.
물이 죽어가 영 점 구 노트, 일 노트. 처음에 왔을 때 일 점 오 노트 이렇게 됐단 말이죠.
아따, 좀 이쁘다. 열심히 파시길래 물 하나 사드린 것 같아요.
입질, 입질, 입질.
나셔.
잡어!
잡아요? 응?
참, 내가 잡으라고 했잖아. 잡읍니다. 참돔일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있고 몰라요. 잡읍니다. 여긴 놀래미도 많습니다. 여기는.
이거,
아이구야.